서울 성북갑의 김영배입니다. 오늘 참 저는 굉장히 마음이 무겁습니다. 대한민국 국회 그 법사위에서 현직 대통령의 직계 존속이 구속된 헌정사상 초유의 상황에 관련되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다가 사실 대통령을 잘못 모셔서 결과적으로 그렇게 됐다고 볼 수도 있는데, 법무부 장관께서 사실 국민들한테 석고대죄해도 모자란데 이렇게 의원 질의에 이죽거리고 다른 이화영 건 등을 이제 대면서 말장난 비슷한 이 대응을 하는 모습이 국민들께서 도대체 민주공화국 대한민국의 이 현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실까 굉장히 두렵습니다. 대통령께서 아마 예전에 10원도 피해주지 않았다, 장모는 죄가 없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여러 차례 하신 걸로 압니다. 그런데 구속되셨어요. 그것도 법정 구속됐습니다. 이 혐의가 보니까 사문서 위조 및 행사, 그다음 부동산 실명법 위반이에요. 아까 한동훈 장관께서 이제 수사를 하려면 근거가 필요하다 그러셨는데 한번 보시죠. 행사만 하더라도 세 건이에요. 2013년도 사채업자한테 위조 잔고증명서를 제시해서 16억 5천만 원을 빌린 사건이 하나 있었고, 두 번째 건은 도촌동 성남시 땅을 매입하는 과정에서 잔금 일자를 늦추는 데 사용한 게 두 번째고, 세 번째는 법원에 냈어요. 계약금이 몰취되니까. 그러니까 이 세 번째 건이 지금 문제가 돼서 죄질이 좋지 않다, 주범이다, 이렇게 하면서 지금 구속이 됐단 말이에요. 근데 정작 더 큰 문제는 뭐냐면은 첫 번째 2013년 사채업자에게 위조 잔고 증명서 제시한 이 건에서 이거는 사기에 해당합니다. 16억 5천만 원이면 특경법상 가중처벌돼서 3년 이상의 형이 나와야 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사기죄를 적용을 안 했어요. 검찰이. 기소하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건도 마찬가지 사기예요. 기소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것도 마찬가지인데 이거를 보면 저는 수사팀이 직권남용을 했다고 보고, 이 재판부에서도 이 건에 대해서 도저히 이 의문이 있다. 이걸 왜 최은순을 기소 대상에서 아예 제외한 것은 의문이다 라고 하는 1심 재판부가 21년도인가요? 판결하면서 말한 게 있는데 검찰의 성명을 요구했는데 아직 검찰이 성명하지 않았습니다. 2년간. 그래서 우선 묻습니다. 이거 그 수사팀에 대해서 감찰해야 되지 않나요? 법무부에서?
위원님, 이 사안은 공적 영역과 무관한 사인의 사건인데요.
감찰해야 되지 않나요?
여기서 법무장관의 내용을 알지 못하게. 둘째,
아, 모릅니까?
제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내용을? 재판 진행되는 상황에 대해서.
아, 이렇게 유명한 이 사안에 대해서 장관께서 모르신다.
자, 그리고 이 사안을 기소한 것은 추미애 장관 당시에 구성된 팀입니다.
그리고 특히 검찰, 잠깐만요. 검찰에서
당시에 총장 윤석열 총장은 배제돼 있었고요.
뭐 언제 됐든지 간에요. 그 당시에 총장이 윤석열 총장이 마지막에 관련이 있었어요.
수사 지휘를 배제했죠.
배제했다 하더라도 그 당시 한동훈 장관께서도 몸담았던 그 검찰 조직에 여러 사람들이 함께 있었지 않습니까?
저 좌천돼 있을 텐데요.
어쨌든 그때는 그때인데 지금 그러면 인지하시면 지금 감찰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의원님이 말씀하신 가정적 사실관계를 가지고 제가 말씀드릴 건 아니고요.
법무부 장관의
제가 이 사안에 대해서 특별히 더 말씀드릴 건 없고 사법 시스템에 따라서 선고가 된 겁니다.
감찰 안 하겠다는 말인가요?
예, 사법성.
그러니까 기소에서 제외했던 이 내용이 문제 없다는 입장입니까?
아니, 위원님의 판단이 정확한지 아닌지 제가 모르는데 거기서 yes or no와 no 답을 어떻게 하겠어요?
아니, 법무부 장관으로서 검사 출신으로서 이 사건이 이게 기소되지 아니한, 사기죄를 적용하지 아니한 것에 대해서 지금 법리적으로 문제 없다는 판단이신가요?
아니, 의원님이 쭉 얘기한 걸 전제로 해가지고 이게 맞냐 아니냐 물어보면 그게 답을 어떻게 하겠어요?
전제가 아니고 저는 사실관계를 말씀드려서 아까 장관께서 사실관계에 단서가 있어야 수사를 한다고 했기 때문에 제가 단서를 말씀드린 거잖아요.
아니요, 위원님이 사실을 말씀하시는지 아닌지 어떻게 합니까?
객관적으로. 두 번째, 좋아요.
단서가 김영배 의원님의 말씀인가요?
안 하겠다라고 하는 의사표시로 들려요. 두 번째, 장모 로펌으로서의 법무부 검찰이 총장 장모 변호 문건을 작성했잖아요. 그 당시에 손준성, 그죠? 수정관 실에서 작성한 것으로 돼서 지금 재판받고 있고 사실관계 확인됐지 않습니까? 그러면
아니, 그걸로 재판을 받고 있는 거 없습니다. 누가 재판을 받고 있다는 거예요?
뭐 지금 재판 손준성 재판 진행 중인 거 아닌가요?
손준성 검사가
아, 이 건 말고 다른 건으로 재판 받고 있는데 이 문서를 작성했다는 게 확인된 거잖아요.
아니, 다른 건 얘기를 왜 이걸 섞어서 같이 하세요?
그러면 이 문제에 대해서 이게 사실상 여기에 보면 장모 편을 들어가지고 안모 씨에 대해서는 사기꾼이라고 규정하면서 사실상 변호의 논리를 검찰이 만들어줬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것에 대해서도 감찰해야 되지 않나요?
그렇지 않고요, 위원님. 그 당시에 있었던 이 기소 자체는 오히려 윤석열 총장을 완전히 배제한 상태에서 추미애 친검찰, 친추미애 검찰들이 기소한 거였잖아요.
자, 그러면 추미애 윤석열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객관적 사실과 단서를 말하십시오.
아니, 그걸 지금 그 객관적 사실을 무시한 상태에서 이렇게 엎어 씌워가지고 이렇게 yes or no로 물으시면 어떻게 합니까?
장관이 무시하시는 거죠. 자, 그럼 또 하나 더 물읍시다.
사람들이 오해하죠.
자, 하나 더 물읍시다. 검찰은 350억 가량의 은행 잔고 증명서 위조한 사건에 대해서는 1년 6월을 구형했어요. 조국 장관에 대해서는 7년을 구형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사람들의 법 감정상 검찰이 자기 식구는 완전히 감싸고 혹은 완전히 자기들끼리 짬짬이 해가지고 법을 갖고 논다 이런 이제 평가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여쭙겠습니다. 김명수 대법원장 기소 방침이다라고 하는 보도가 났는데 사실입니까?
자, 아니어도
아니요, 답을 드려야죠, 제가.
잠깐만요. 시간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허위공문서 작성 직권남용이거든요. 그러면 같은 논리라면 김명수 대법원장은 사과를 했어요. 6월 29일 날 법사위에서 유병호 사무총장이 허위 보도자료를 냈다는 법사위 회의록 혹시 보셨나요? 확인해 보시면 아는데 권익위에서 6월 7일 날 권익위의 공식 의견이 아니라고 통보를 했음에도 6월 15일 날 감사원이 허위 보도자료를 냈다라고 하는 내용이거든요.
저는 처음 듣는 얘기입니다.
이거는 허위 공문서 작성이 되겠죠. 그 다음에 최근에 감사원이 본 의원실에 제출한 자료도 21년 하승수 변호사 정보공개 청구 받은 자료와 비교해 보면 두 건을 고의적으로 누락시켰다라고 하는 의심을 사고 있습니다. 이게 허위 자료죠. 그럼 이게 허위 공문서 작성 아닙니까? 이것에 대해서도 같은 연장선상이라면 수사를 해야 되겠죠.
아니, 위원님, 그냥 이게 질문이십니까?
자, 정리해.
그냥 쭉 하고 싶은 얘기 쭉 해놓으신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니, 질문이에요.
거잖아요.
잠시만요.
제가 모르는 얘기 해놓은 다음에 이거 맞냐고 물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잠시만요. 장관님, 잠시만요.
자, 그러면 이게 맞다면 당연히 수사를 해야 되겠죠.
예. 김영배 의원님. 자, 잠시만.
맞다면이라는 가정을 가지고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오늘 잠깐만요.
김영배 의원.
오늘 확인해 보시고 구체적으로 답변 주시기 바랍니다.
김영배 의원.
답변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가서
대답하세요.
잠시만요.
예.
자, 우리 김영배
예.
나머지 마지막에
위원께서 질의를 많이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답변 중간중간에 막혔는데 법무장관 답변하십시오.
제가 전체적으로 김영배 의원께서는 본인의 의견을 쭉 말씀하신 것 같고요. 그래서 사실관계가 맞는지도 모르겠고 제가 모르는 내용이니까 김영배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질문을 평가해달라는 취지시라면 제가 가서 파악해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평가가 아니고 공식적인 답변을 달라는 말씀입니다.
자,
아니, 의원님이 의견을 말했는데 의견에 대해서 평가를 하는 것이 의견이 사실을 말씀하신 게 아니잖아요. 의원님이 의견이 이거다라고 쭉 말씀하신 다음에 거기서 저한테 뭐라고 말하라고 하면 그게 평가를 해야지 그럼 뭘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사실관계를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자꾸 엉뚱한 말씀을 하시는 건데요.
김영배 위원님.
어떤 사실관계를 말씀하셨어요? 어떤 사실을
법사위 회의록 말씀드렸죠. 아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지금 <clears throat> 아까 저도 또 말씀드렸지만은 이 허위 공문 감사원 자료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다.
그런 내용들은 위원님이 허위공문이라고 하면 허위공문이 되는 게 아니고 결과적으로 그 평가에 이어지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확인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김영배 의원.